포르쉐가 순수전기 스포츠카 타이칸에 이어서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한 두 번째 순수전기 운용 SUV 마칸 일렉트릭을 국내에 공식 출시했습니다. 효율적으로 설계된 매끈한 유선형 디자인은 스포티함과 동시에 0.25 공기저항 계수를 갖췄으며, 혁신적인 이 퍼포먼스는 고성능 모델 터보 기준으로 최대 출력 639마력, 최대 토크는 115.2kg/m이며 제로백 시간은 3.3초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폭스바겐 그룹의 전기차 플랫폼 프리미엄 플랫폼 일렉트릭에는 800V 아키텍처, 100kWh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1회 충전 주행거리는 trim별로 각각 마칸 474km, 마칸4 454km, 마칸4S 450km, 마칸 터보 429km, 급속 충전 시간은 약 21분입니다. 사륜 구동 모델인 마칸4, 마칸4S, 마칸 터보는 동력 장치를 통해 두 개의 전기 모터를 실시간으로 제어하며 전자제어식 포르쉐 Traction Management는 기존 사륜 구동 시스템 대비 약 5배 빠른 속도로 반응합니다. 가격은 trim별로 각각 마칸 9,910만원, 마칸4 1억 590만원, 마칸4S 1억 1,440만원, 마칸 터보 1억 3,850만원부터 시작합니다.